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저희는 올바른 학내 문화의 정착과 모든 학우들이 공감하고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을 제작, 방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침, 점심, 저녁 하루 3차례 총 80분간 앞서가는 동서인의 소리를 담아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SUBS. 우리 체온보다 딱 2, 3도 높은 온도, 그러니까 38도, 39도 정도가 사람을 참 기분 좋게 만들어주고요. 그런 온기는 대부분 사람의 손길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만나면 반갑다고 덥석 손부터 잡는 사람들, 주위에 한두 명은 꼭 있죠. 일단 한 번 잡으면 잘 놔주지도 않고요. 때론 좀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손길, 싫지만은 않습니다. 거기서 느껴지는 왠지 모를 따뜻함 때문이죠. 겨울이 시작된 지금 제 마음 듬뿍 담아 좋아하는 분들의 손을 하나하나 잡아주고 싶네요. 매주 월요일 생방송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되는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저는 김민지입니다.
Again and again and again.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love me again. Love me again. Again. Again.
11월 7일 월요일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첫 곡 이하이의 손잡아줘요 듣고 왔습니다. 아, 또 이렇게 한 주가 왔네요. 이번 주는 뭔가 이제 공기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이번 주 <laughs> 이제 입동이 왔다고 하는데 그래요. 어제 제가 그동안 한 라디오를 쭉 봤는데요. 첫 화부터. 아, 시간이 정말 빠르다는 걸 새삼스럽게 느낀 것 같아요. 첫 화를 보니까 제가 얇은 반팔, <laughs> 얇은 티 같은 거를 하나 입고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가디건, 트렌치코트, 청자켓, 오늘은 이렇게 여기 뒤에 있어요. 코트까지 이렇게 입고 왔는데, 아, 정말 시간이 빠르고요. 날이 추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런 날씨에 아무래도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는 거 좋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오글거려서 잘 못하지만 그래도 좋죠. 따뜻한 것도 물론 있지만요. 그냥 뭔가 든든하다고 해야 되나요? 중요한 일을 앞두고 한껏 긴장하고 있는데 손 한번 탁 잡아주면서 잘해 하면 힘이 나죠. 오늘 그렇게 해줄 분 없나요? <laughs> 오늘 되게 중요한 날인데, 예. 나중에 저기 앞에 있는 은총 PD 손이 너무 잡죠? 아우, 춤을 열심히 추시네. 아유, 또 노래 한 곡 들어야죠. 신청곡이네요. 3536님이 보내주셨어요. 네, 사실 제가 보낸 건데요. <laughs> 네, 혼자 뭐 하는 거냐고요? 예. 아, 손잡을 사람도 없는데 제가 듣고 싶은 노래 한 곡 들어도 되죠, 여러분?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을게요. 로꼬의 남아있어 듣고 문자 만나봅시다.
여전히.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첫 번째 코너죠. 여러분의 재밌는 이야기로 진행되는 여러분에 의한 여러분을 위한 코너 해시태그 사연입니다. 한 주 동안 재밌었던 일, 또 소소한 일상 이야기 다 좋습니다. 페이스북 카카오톡 아이디 동서대학교 방송국 DSUBS로 메시지 보내주세요. 오늘도 보이는 라디오로 이렇게 아까 코드도 보내드렸죠? 보여드렸죠? 보내드린 게 아니라 <laughs> 진행되고 있고요. 페이스북에서 만납시다.
여러분이 보내준 문자 볼 시간이죠. 5458님이 학교 늦게 마치고 너무 추워서 옷 여미고 손 호호 불면서 나오는데 지하철역 앞에 붕어빵 차가 와 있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비로소 정말 겨울이 왔구나 느꼈어요. 냄새 못 이겨서 결국 붕어빵 먹으면서 행복하게 집에 왔네요. 민지 DJ는 겨울하면 떠오르는 음식 있나요? 붕어빵, 일단 붕어빵 너무 좋죠. 너무 맛있죠, 진짜. 저도 항상 어렸을 때 아빠가 일 마치고 옷 속에 이렇게 붕어빵 사오시고 그래가지고 그 기억이 너무 행복하게 남아서 항상 겨울만 되면 아빠랑 붕어빵은 꼭 먹고 그러거든요. 또 맛있는 게 그것도 맛있어요. 타코야끼. 이거 말해도 되겠다. 타코야끼. 타코야끼 정말 맛있어요. 겨울에는 이렇게 밖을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를 찾아다니긴 좀 힘들잖아요. 춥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다가 그냥 역에서 먹는 어묵이나 떡볶이 이런 것도 참 맛있고요. 추운데 딱 트럭 같은 데서 이렇게 파는 거 먹으면 몸 좀 녹이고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겨울하면 이거죠. 귤. 귤이 최고죠, 정말. 집에서 따뜻하게 전기장판 이렇게 탁 틀고 TV 보면서 손 노래질 때까지 귤 까먹고 그런 게 또 겨울철 별미가 아닐까 싶네요. 지금 딱 배고픈 시간인데 12시 25분. 배고프네요. 그래요. 5458님이 저를 배고프게 했어요. 대단해. 겨울이 가기 전에 그래도 붕어빵은 꼭 사 먹어야겠네요. 고맙습니다. 7248님이 지난주에 면접을 간다고 문자를 보냈었는데요. 제가 듣진 못했지만 응원 문자도 오고 해서 좋은 소식도 같이 나누고 싶어 문자 보내요. 너무 떨려서 면접을 봐서 안 될 줄 알았는데 합격했어요. 응원해준 민지 DJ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고맙습니다. 너무 잘 됐네요. 박수. 그래요. 우리 다 같이 박수 쳤어요. <laughs> 진짜 면접 소식이랑 합격 소식을 함께하게 돼서 저희가 더 고맙네요. 제가 한 건 없지만 괜히 뿌듯한 <laughs> 그런 마음이 드네요. 진짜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그때 걱정도 되게 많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앞으로 진짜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이제 시작이니까요. 우리 7248님께는 선물 보내드릴게요. 마지막 사연 봅시다. 1940님이 보내주신 문자인데요. 요새가 제일 바쁜 날인 것 같아요. 매일 기계처럼 눈 뜨면 과제, 잠시 눈 감았다 뜨면 과제. 즐기지 못하는 제 모습이 전과를 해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대학 생활은 이게 아닌데 싶은 생각도 많이 들고 또 여기서 다른 과로 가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다시 시작할지 그냥 막막하네요.
그렇다고 겁나서 가지 못하고 여기에 가만히 있는 제 자신도 참 한심하네요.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일지 아직 찾지 못했어요. 다음 학기가 시작될 때까지 결정을 내려야 할 텐데 저 어떻게든 되겠죠? 요새 따라 참 이런 사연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얘기인 줄 알았어요. 네, 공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요새 대학생들 걱정 물론 여러 가지 많지만요. 휴학 아니면 전과에 대한 고민이 제일 많지 않을까요? 저도 요새 과제로 되게 바쁘게 보내고 있는데요. 참 좋아하는 일이 아니면 그냥 하지 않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고 또 전과하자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어디서부터 또 시작해야 될지 고민이 참 많이 되죠. 그 일이 너무 아니다 싶으면 그냥 놓는 게 본인에게도 또 모두에게도 좋은 것 같아요. 물론 거기에 따르는 책임과 노력이 있겠지만요. 그래도 우리가 하고 싶은 거 해야죠. <laughs> 어쨌든 1940님 고민이 많죠. 그래요. 같이 힘내 우리. 오늘은 기쁜 소식도 있었고 또 고민거리 얘기도 있었는데 다들 너무 고맙고요. 우리 아직 20대니까 우리들의 새로운 시작 항상 응원할게요. 노래 듣고 옵시다. 자이언티의 꺼내 먹어요.
안녕. Yeah. 놓치지 마요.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되고 있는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저희가 준비한 대망의 두 번째 코너는 오후의 추천곡인데요. 주제를 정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도 해보고 그에 맞는 노래를 추천해서 같이 들어볼 겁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오랜만에 퀴즈로 드릴게요. 어딜 가면 꼭 이것을 남기죠. 남녀노소 누구나요. 왜냐면 이건 내가 기억 못했던 그 시절의 나를 기억해주는 유일한 보물이거든요. 뭘까요? 다들 아시겠죠? 자, 오늘의 주제 바로 사진입니다. 사진, 사실 우리랑 너무 밀접한 관계죠. 하루에 다들 사진 한 장씩은 두 장이라도 꼭 찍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떨 때 사진을 많이 찍으세요? 그냥 일상을 담고 싶을 때, 아니면 음식을 먹을 때, 풍경이 참 예쁠 때, 찍을 때가 참 다양하고 많죠.
한 사람의 사진첩을 봤을 때 어떤 사진이 담겨 있냐에 따라 그 사람의 최대 관심사가 뭔지 다 알 수 있잖아요. 다는 아니지만 조금의 성격도 엿볼 수 있고요. 그래서 사진이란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사진 찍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하루가 그냥 평범하고 그저 그런 날이라도 내가 무심코 남겨놨던 사진 한 장이 지나고 나서 보면 또 그때의 일들, 계절 이런 소소한 게 생각이 나면서 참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특별하지 않은 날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찍기 싫은 날이라 하면 풍경이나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라도 남기는 편인 것 같아요. 또 영상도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사진 한 컷에 많은 것을 담을 수 없는 날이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도 그래서 보이는 라디오를 하고 있고요. 영상이 참 소중한 건 가끔씩 친한 사람의 영상을 봤을 때 아니면 그 사람이 내 영상을 봤을 때 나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곤란할 때 살짝 코를 긁는다든가 입가가 떨린다든가 아니면 하품을 참는 표정 같은 거. 다른 사람들은 그냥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는데 나만 알아볼 수 있는 기호들이 영상에 확 잡힐 때 다른 사람들과 다른 맥락으로 웃을 수 있다는 게 참 재밌고 특별한 것 같아요. 그래요, 여러분. <laughs> 오늘도 제 얘기를 너무 많이 했네. 결론은 우리 사진 많이 찍읍시다. 그렇죠? 알겠죠? 이제 또 한 계절이 지났잖아요. 계절마다 사진 모아서 앨범을 만들면 그것도 참 의미 있고 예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laughs> 결론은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노래는요. 겨울 분위기가 물씬 나고 뭔가 들었을 때 찡한 곡인 것 같아요. 뭔가 모르게 그냥 겨울 저녁에 들으면 딱 좋은 노래인데 오늘 입동이라는데 겨울이 막 온 점심시간에 들어도 좋을지 한번 들어봅시다. 김남주 육성재가 함께한 사진 듣고 오겠습니다.
언제나 웃자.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끝곡 김남주와 육성재가 함께한 사진 듣고 왔습니다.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그런지 기분이 참 좋네요. 오늘 제가 중요한 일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하자면 한 2박 3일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laughs> 말을 못하겠는데 아유, 은총 PD 손 한번 잡을 거고요. 오늘 사연 중에 고민이 많은 사연이 많아서 마음이 좀 쓰이네요. 그래도 다들 잘 될 거니까 너무 그렇게 상심하지 말고요.
아유, 그래요. 또 중요한 날이 있죠, 이번 주에. 11월 11일 빼빼로데이. 여러분, 커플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날이죠? 아, 뭐 저는 뭐 마음 편해요. 이래저래 준비 안 해서. 아유, 너무 크게 웃으시네, 밖에. 그래요. 아유, 모쪼록 남자친구분들, 여자친구분들 다들 준비 잘해서 서로 마음 상한 일 없게 하고요. 뭐 물론 그 빼빼로가 사랑을 다 표현해주는 건 아니지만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니지만 그래도 뭐 특별한 날에 그런 특별한 선물 서로 주고받으면 좋잖아요. 그래요. 오늘 입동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몇 번이나 <laughs> 말했죠. 그래도 겨울이 춥긴 하지만요. 김민지 오후의 데이트와 두 계절을 무사히 보내고 또 새로운 계절을 맞게 돼서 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 두툼한 옷 안 꺼내신 분들 이제 옷장 정리 한번 하셔야죠. 니트 저처럼 이렇게 니트 꺼내 입으시고 아침 저녁 쌀쌀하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또 오늘 중으로 비 소식도 있으니까 우산도 꼭 챙기시고요. 감기 조심하고 항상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야죠. 11월 14일 아홉 번째 데이트도 함께 해 주실 거죠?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연출의 정은총, 기술의 김경란, 그리고 진행의 김민지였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SUBS. 언제나 웃자.